자, 필수 이제 육 번 설명할게, 민재야. 자, 육 번은 뭐냐면 설명은 했으니까 쌤 풀이 봐봐. 지금 학원이라서 음, 설명대로 할게. 이렇게 우극한 자극한 표시가 없는데 문제에서 조사를 하래. 조사하라면 만약에 그림으로 쌤이 나타내면 고등학교 일 학년 유리함수 배웠잖아, 그치? x분의 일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간 거거든, 얘는. 이렇게 생겨먹은 건데 여기가 이잖아. 이 자극한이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 맞지? 자, 이 우극한은 여기서 오는 거잖아. 이렇게 해서 무한대로 올라가잖아. 얘가가 그래서 무한대야. 그래프로 그려도 그래서 그 풀이의 그림이 그렇게 나와 있는 거야. 맞지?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을 설명해 볼게. 이거는 계산 문제가 아니라 이해의 바운더리야. 절대값을 고민해야 돼. 근데 일 우극한은 일보다 조금 크다, 그치? 오른쪽에 있으니까. 그럼 일보다 좀 큰 거에서 일을 빼면 얘는 양수잖아. 양수면 중학교 때 어떻게 해서 절대값 그대로 벗겨진다 했지? 그래서 답 이. 자, 삼 번 해볼까? 별거 없어. 그냥 선생님 지금 문제풀이 해주는 거야. 이보다 조금 작다는 거잖아, 이 자극하는. 그러면 이보다 조금 작은 거에서 이를 뺐으면 얘는 뭐야? 음이잖아. 그치? 음수니까 앞에 마이너스 빠지고 위에 거는 인수분해. 이렇게 날아가면, 그치? 그 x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돼. 그럼 뭐야? 답이야. 저 어떻게 푼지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사 번도 하자. 가우스 x라고 있거든. 자, 가우스라는 거는 이렇게 대괄호를 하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잖아. 그치? 근데 네가 지금 까먹었거든. 가우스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범위가 이렇게 있는 x값은 무조건 왼쪽, 왼쪽의 값이 가우스 값이야. 그럼 x가 만약에 일 점 오다. 그럼 얘는 가우스가 얼마야? 일이겠지? 일 점 구도 일이겠지? 근데 이 점 영영일은 얘는 그럼 뭐야? 이보다 조금 크니까 이와 삼 사이에 있으니까 가우스 값 이. 이제 가우스 값의 의미를 알았지? 그럼 이제 문제 풀어보자. 이렇게 딱 나와 있는 거야. 그러면 얘가 뭐고? 조사를 했으니까 영 우극한 자극한 따져봐야지. 그럼 가보자. 얘 가우스는 되게 중요하거든. 영 우극한이면 영보다 조금 크잖아. 거기다가 일을 더했어. 그럼 일보다 조금 클 거잖아. 그치? 그럼 뭐다? 일보다 조금 크면은 일 점 일일이잖아. 그럼 왼쪽에 있는 값이 셈이 정수를 했으니까 가우스 값이니까 답은 일. 얘는 영보다 조금 작아. 거기다 일을 더했으면 일보다 조금 작은 값이 되겠지? 일보다 조금 작은 값은 가우스 값 얼마야? 영이잖아. 그래서 얘네들이 우극한, 자극한 값이 달라. 그래서 극한 값은 극한 값은 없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이해가 가나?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한번 네가 풀어봐. 그럼 구 번은 풀고 네가 선생님이 십 번을 설명해 줄게. 자, 십 번은 어떻게 하냐면 얘가 일을 기준으로 그래프가 다르잖아. 문제에서. 맞지? 근데 존재해야 돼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무조건 일을 중심으로 해서 극한값이 같아야만 극한값이 존재하잖아. 그럼 일 대입하면 되지. 일 대입하면 영이지. 여기다 일 대입하면 얘네 둘이가 값이 같으면 돼. 그래서 k는 얼마? 일. 쉽지? 이렇게 정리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함수 극한에 대한 성질을 저, 재원아 들어오면 안 돼. 쌤 지금 강의하고 있거든. 자, 그 다음에 이십 페이지 들어갈게. 자, 이십 페이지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. 그래서 이거는 선생님 이제 요령을 알려줄 테니까 잘 따라와라. 여기 이제 꼼수 수학이 좀 들어가거든. 오늘 이거 듣고는 문제 풀 거야. 어, 기본적으로 함수는 음, 극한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가 어떤 수렴하는 값이 있는 거야. 뭐 일도 되고 이도 되겠지. 그래서 어떤 알파 값이 나올 수 있잖아. 거기에다가 k배를 해도 얘는 수렴한다는 거야. 그리고 값이 나와. 그럼 k 알파로 답이 나오겠지. 그치? 그 다음에 또 limit fx 더하기 gx를 한다 이거야. 그럼 뭐다? limit fx 더하기 limit gx로 계산할 수 있다 이거야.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니까 이것만 알자. 그러니까 곱하기 나누기도 똑같이 적용이 돼. 자, 이제 오늘 제일 중요한 강의를 할 거야. 뭐냐면 이제 부정형인데, 자, 이게 이제 음, 예를 들면 음, 이런 걸 네가 푼다고 쳐봐. 그런데 누가 x는 일이라고 한 거야. 이게 에프엑스식인데 x는 일이라고 한 거야. 이 값 너 찾을 수 있어 없어? 없어. 왜? 분모가 영이 되게 만드는 x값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배웠거든. 그치? 그래서 우리는 못 따져. 분모가 영이 되는 순간. 근데 이거는 극한에서 극한값이 나올 수 있어. 왜? 자, x가 일로 가니까 여기다 일 대입하면 얘가 영이 될 거잖아.
아, 보세요.